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 예, 진짜 무지개, 제대로 된 무지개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안아줘.
음.
음. 음.
이야,
와, 와, 별거 없다.
여기서 먹을걸.
얼른 내려가자.
난 이거 좋은데? 들어가자.
여기가 어딘지는 설명했어?
음, 아빠는 자막으로 처리를 할게요. 여기가 이제 광한루가 되겠습니다. 야간 개장을 해요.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그래서 더운 여름에는 이렇게 무리하게 낮에 오기보다는 옛날 사람을 아는 노래죠. 월매, 월매, 월매. 아, 월매가 춘향이 엄마가 월매인가? 아, 향단이가 심부름 하던 얘가 향단이고.
야, 정신 안 차려?
하나, 둘, 셋. 아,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예, 옛날 그 춘향전 드라마에서도 이제 나왔던 그 김희선 씨와 이민우 씨가, 예, 여기를 건너죠. 여기 끌고 건너자. 울퉁불퉁하니까.
아, 몇 미터야? 뭐야, 저 물고기 있어! 비단 인어다!
우와, 이모 크다.
잉어다! 비단 인어!
우와,
비단 인어! 아니, 뭐야. 잉어! 비단 잉어다! 비단, 어.
이야.
우와, 비단, 비단 인어! 비단 잉어!
이제 여기가 저기가 보이는 게 이제 광한루입니다. 저기 오작교입니다. 이게 진짜로 오래된 게 있다면은 여기 광한루랑 그 오작교 두 개죠? 예.
대식 줘야지.
가자.
나 부른다?
어, 어, 어.
나?
어. 어!
난리 났어! 오, 이거.
너 다 뿌렸냐?
어.
저기야. 야, 여기 이쁘다.
뭐, 어, 그쵸. 약간 덥죠. 어, 도, 이도령 그 뭐 그 복장이 있는 거예요?
예, 야, 이대로.
어, 그거 입고 이렇게 셋이 이만 원 해주시는 거라고 하니까 또 액자까지 해주신다는데, 그 사진은 한 장만 주시는 거예요? 액자에 들어가는 거?
그러죠.
아, 그러면 뭐 원본 필름이라도 그 파일이라도 안 주시나?
이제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드릴게요.
네.
어, 요거 옛날에는 양반들만 입었지 상놈들은.
이야, 멋있다 오빠, 그지?
있으세요.
아따 멋있다 우리 태민이.
여기서 반드시 서봐요.
우와.
오십 년 전부터 사진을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음, 태민이 마스크 벗어.
찍었는데 그냥 열이, 열이 안 들리고 저쪽으로 가보면 안 보죠.
예, 못 봤었어요.
이렇게 잡으세요. <laughs> 오, 예쁘다.
<laughs> 기사님 봐봐.
아이고, 잘 보네 아가씨가. 여기 고개 들고.
눈, 태민아 고개 들고 똑바로 반드시.
아이고, 동생이 더 잘하네. 오빠가 왜 그래? 이거 보자.
어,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아이고, 여기 앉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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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줄게.
여기, 어, 어.
자, 잉어 나온다. 고, 고기, 고기, 고기.
저거 뭐야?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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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됐어요.
어. 어떠셨어요?
<laughs> 몰라.
아, 예, 진짜 무지개, 제대로 된 무지개입니다. 이야, 보이시나요?
대박.
오늘 뭐, 로, 야, 로또 사야 되나?
이거는 찐이다.
이게 짚라인. 음, 편의점 가자. 아,
저 중국 사람 아니에요. 거품 나온다. 한번 묻혀보자 오늘.
안 돼, 안 돼. 이거.